10분 됐다. 가야겠어. 와, 처음부터 넣어지네. 왔다. 슬라임이잖아. 이, 왜? 죽었다. 으악, 바퀴다. 윈, 투, 슈, 슈. 바퀴가 저기 있었다니. 깜짝이야. 아, 다시 가야겠어. 뭐야. 내 곡괭이가 없어졌어. 다시 가야겠어. 내가 내려야겠다. 이 쓸모없는 기차는 필요 없어. 아, 진짜. 곡괭이 장작하고. 나무를 캐볼까? 아, 잘났다. 왜 보물상자다. 보물상자에 다이아랑 금이가 있었다. 있잖아. 이걸 가져가야겠어. 아, 네, 자, 힘들다. 아, 한번 내볼까? 또 내 곡괭이 또 저기로 갔어. 아, 진짜. 아, 내려가야겠다. 오, 뭐야? 안녕. 내 이름은 카이야. 안녕, 카이. 난 스티브야. 안녕. 보물상자에 찾은 거니? 그래. 아, 같이 떠나자. 그런데 우리 배고프지 않아? 그렇긴 하지. 그러면 우리 내가 먹을 거가 많은 곳을 알려줄게. 따라와. 저기 또 보물상자가 있어. 진짜네? 아, 두 개나 발견했어. 여기다 놓자. 아, 진짜 힘드네. 잘 안 되네. 잘 안 꽂아져. 됐다. 이거를 꽂고, 아, 아니야. 다른 거 먼저 꽂아야 돼. 다른 거가 안에 있을 거야. 진짜 있네? 뜯자. 이제 이거를 여기에다 놓고. 왜 이렇게 안 되냐? 잘 뗐는데? 잘 뗐는데. 됐다.
아, 진짜. 아, 드디어 넣어뒀네. 있는 거야? 이렇게라도 넣어야지. 이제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저 거미가 있어. 야, 우와. 어떻게 보물상자가 떨어졌어. 그냥 여기다 다 놔둬. 뒤져버려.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? 다이아, 금, 여기는 아, 다 보물상자가 여는 전체야. 왜 여기서 도끼가 나오지? 일단 여기서는 철도끼가 있고 다이아 2개, redstone 2개. 이건 뭐야? 이건 몰라. 이건 모르고 여기다 놔두자. 이것도 다이아 있네. 또 다이아, 다이아, 황금사과, 황금 2개, 빵, 에메랄드. 됐다. 이거를 이제 어디에다 놓지? 뭐야? 내가 타는 열차에도 있었네. 이거. Redstone이 저기로 날아갔어. 다시. 열차. Redstone이다. Redstone이 4개나 됐어. 그래도 잘 달리겠지? 그래도 잘 달리네. 응. 이제 빨리, 빨리 친구들 찾자. 알렉스잖아. 알렉스! 안녕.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? 나 기억 안 나? 7살 때 친구였잖아. 7살 때? 너 이름이 뭔데? 아, 나는 스티브야. 스티브는 7살 때 친구인데. 지금 너가 진짜 친구야? 그래. 내 친구야. 카이로야. 카이로? 그래? 일단 친구들이 더 찾자. 그래. 저기 나무 캐는 사람 있어. 한번 가보자. 안녕. 나는 스티로야. 스티로? 안녕, 스티로. 또 찾자. 또 있네? 안녕. 나는 카이야. 아깐 카이로 했는데 지금은 카이네. 안녕, 카이. 저기 한 명 더, 두 명 더 있다.
안녕. 나는 오이야. 난 휘. 또 있나? 또 없는 것 같은데. 저거 또 있다. 한번 가보자. 너희들 거기에서 기다리고 있어. 철을 해볼까? 안녕. 난 펑킨이야. 힘들어. 왜 힘들니? 아, 철을 캐서. 그래? 내가 동물을 키우게 해줄게. 올라와. 이거 동물이야. 동물, 으짜! 으짜! 동물 데리고 왔어. 어? 보물상자네? 친구들까지? 응. 그래. 그러면 우리 이제 나무를 캐러 갈까? 그래, 내가 캘게. 팅팅팅팅. 아, 나무를 다 캤다. 아, 이제 늑대를 한번 찾아보자. 어? 늑대? 새끼 늑대 있어. 이제 어미 늑대를 찾아보자. 그래? 어미 늑대가 어디 있지? 일단 안 보이니까 양초 두 개를 뜯어. 여기 아까 통로에 있었는데 횃불을 만들자. 나무 막대기 하자. 꽂으면 두 개가 완성됐다. 그러면 늑대도 어미 늑대를 찾자. 난 너무 힘들어. 그럼 내가 캘게. 내가 놔두고 또 여기다. 어미 늑대다. 다시 챙기고 어미 늑대 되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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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뼈다귀를 한번 줘보자. 그러면 주인이 된대. 됐다. 양도 있네. 우리 이제 한번 뭐지? 몬스터를 한번 죽여보자. 그래? 그러면 내가 한번 죽여볼게. 늑대도 잘 지켜야 돼. 내가 있으면. 잠깐만. 일단 체력부터 많이 채우고 가자. 빵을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맛있다. 빵도 넣고 한번 몬스터들 한번 무찔러 가볼까? 첫 번째는 엔더맨인 것 같아. 아니네, 슬라임이었어. 왜? 죽었다. 아, 한번 몬스터가 어디인지, 어떤, 난 무슨, 모르는 모드지만 한번 해볼게. 까먹었어. 몬스터가 거미이 있고, 박쥐? Creeper인데 갑옷을 입고 있고, 엔더맨, 좀비 이렇게 돼 있다. 아, 그 다음 스켈레톤도 있고, 지금 다 스켈레톤 공격! 왜? 귀엽다. 엔더맨도 공격! 왜? 왜? 눈을 마주치면 안 돼. 그럼 순간이동할 거야. 신락! 이제 creeper. 잠깐만, 야, 슈, 슈, 유, 죽였다. 아, 끄, 아파. 여기 어디야? 동굴이잖아. 아까 그게 함정이었던 것 같아. 어떻게 빠져나가지? 다시 저쪽으로 위로 올라가야 하면 이걸 다 함정, 그러면, 뭐야, 박쥐가 떨어졌잖아. 박쥐가 꽂아졌다. 다시, 가야겠다. 이제 이걸 들고, 그냥 옆쪽으로, 와!